처음의 결단을 끝까지. 열왕기하 3장 2절 3절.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그의 부모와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하였음이라. 그러나 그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하시야에 이어 왕이 된 여호람은 처음에는 부모의 악한 행위를 따르지 않으려 우상을 제거하는 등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 왕이 된 예후가 계속해서 바알 신당의 목상을 제거한 것으로 보아 여호람이 바알의 주상을 모두 없애지는 않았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여호람에 대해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는 평가가 내려진 것을 보면 여호람도 결국 북이스라엘 건국 이래 계속된 우상 숭배를 답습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처음에는 뜨거웠으나 점점 식어져 이후에는 차갑게 되었고 최종적으로 여호람은 악한 왕으로 평가받아 예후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고백한 처음의 결단을 기억합니까? 더 이상 같은 죄를 반복하지 않겠다던 고백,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은 끊어내겠다던 고백, 더 깨끗하고 정결하게 살겠다던 고백, 처음에 그 결단을 지금도 잘 지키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처음에 그 열정이 시간이 지나며 점점 식어버린 것은 아닙니까? 다시 한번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처음의 결단을 끝까지 지키며 살아가고자 몸부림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